나 커피 마셔서 그래요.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니야. 귀한 구경하는 거라고. 곧 있으면 커피에 내성이 생겨버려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할걸? 보트? 어? 보트? And 도넛. 그러니까 원안에 더 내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이대로 만족할 거예요. 여기서 아, 수영할까? I'm on a boat. 예, 좋아. 빠바밤 빰빰빰 빠밤 Under the Sea로 해야지. 꿀하다. 나 유도. 솔직히 이거 수영하고 있고 잠수하고 있는 걸 맞추는 이거 버그네. 물속에 있었는데 맞는 거 맞죠? 반피 되는 거. 와, 진짜 에바야. 와, 그것도 팔다리만 맞췄어. 머리랑 이거 하나도 안 까진 거 봐. 야, 진짜 핵이네. 팔다리 핵. 의심 안 받으려고 팔다리만 쏘는 핵이 있네. 물속에서도.
릴카 누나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 숨 빨리 오르는 거 케케크 하면 빨리 차요.
따다단딴딴 따단. 안 차잖아! 감사합니다.
밖에서 해야 해요. 어제 됐어요.
아꼬근 10개 고맙습니다.
케크.
아, 됐어. 안 해. 나 아예 그냥 개염해가지고 위험성을 다 제거한 채로 유유자적 여유만만 개쩔어. 뽀뽀뽀뽀. S급이야 이거. 뭐 머리 따이면 이거 ESP. 여기에 숨 아무도 알 수 없지. 한 명만 더 죽으면 10등인데? 방금 사람 있었다고? 못 봄. 기도해. 한 명만 더 죽어라. 나 말고. 아, 제발. 11등은 싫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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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옛날에 GOD라는 가수가 있었어요? 잘 가, 가지마, 행복해, 떠나지마. 속마음을 자꾸 김태우가 대변해주나 그래요. 어? 여러분 옛날 노래 좀 메들리 해도 돼? 여기 혹시 새벽에 계신 분 중에 약간 나와 동년배 있어? 또 뭐가 있을까 옛날 노래. Sweet Dream 한다고. 세대 차이? 근데 뭐 너네도 나중에 야 엑소 으르렁 아니야? 으르렁 으르렁 하면 아 아재 이런 순간이 올 거야. 근데 저는 아니, 전형적인 약간 소몰이 창법 발라드라기보다는 그거 약간 제 감성 아니었는데 요즘에 많이 사라진 것 같긴 하네요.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.
소몰이 창법 뉴비 특 일단 한 명 죽이고 시작.
감사합니다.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. 한 명 죽이고 시작을. 아, 뮤비 맞아. <laughs> 일단 약간 그 이렇게 이런 구도에서 요 앞에 이렇게 여자든 남자가 이렇게 차에 치여 있고 요 위에서 으아! 지금 미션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없네? 내 발소리인가 봐. 아, 근데 어떻게 이러냐, 원이. 너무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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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있는 거 맞췄어! 나 그래도 쟤 조금 때렸다. 조금 때렸어. 조금.
이 언니 정.
조금 때렸다. 조금 쟤 이만큼 달았어. 아, 나 저거 죽일 수 있는 건데.
전 디지몬.
한 대 맞췄다. 뿌듯해. 하게 고맙어요. 머리 안 감았나? 응, 안 감았어. 오늘 좀 방송이 길어지니까 힘들어서 많이 가렸어. 다 가리면 좀 그렇잖아. <laughs> 좀 그런데? 김치 공장? 이런데 약간 키르기스탄 경기력 좀 아쉬웠는데 솔직히 중국을 방심하게 하려고는 개소리긴 한데 그래도 잘했어요, 우리 선수들. 지금 그냥 숨겨둔 거라 본다, 나는. 얼마나 숨긴겨? 릴카님 남친만큼 숨긴 거 같은데. 어디로 가지? 코카콜라 맛있다. 딩동댕동. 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. <laughs> 저 커피를 마시면 약간 정신이 약간 오락가락해요. 파밍이 어떨 때 보면 좀 빨라진 것 같긴 한데. 우리판 주세요. 잠시만. 이거 먹어야겠어. 어딨어? 어딨어? 하나 있었는데 무슨... 아, 왜 말하? 나는 뭘 말하잖아. 아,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하면 바로 이상하게 뒤지고. 아, 저 이제 좀 고인 것 같지 않아요? 하면 막 되게 얼탱이 없이 점프하다 뒤지고. 아, 있는 거 맞췄어! 그냥 말을 말해야죠. 원. 코카콜라가. 코카콜라 맛있다. 딩동댕동. 아, 그래. 여기를 지키겠어. 아, 약이 없는 게 좀 안 좋은데. 원! 코카콜라 이론을 믿어요? 코카콜라! 와, 코카콜라 개쩔어. 사운드나 듣자. 오, 방금 멍 때렸어. 여러분, 2등해도 나한테 실망하지 마. 나 원래 그 정도 안 되는 사람이야. 나 별로 1등 안 좋아해. 1등만 좋아하는 사회 정말 질렸어. 1등만 인정받는 사회 좋아하지 않아. 어? 안 돼. 처지면 안 돼. 나는 계속 말해야 해. 8시까지 3시간.
아, 정말 똑당해. 저기 BJ님 발음이 안 되신 것 같은데 똑당이가 아니라 속상해입니다. 속사태입니다. 따라해보세요. 속상해. 속사태? 어? 오타났다, 오타났다. 아하, 하하, 타자도 못 친대. 똑당해. 아, 그래 알아. 허니 섹시 콤보 토니에게 듣고 싶은 말, 듣고 싶은 말. 잘 자요. 그래 알아. 채팅창에 누가 썼어. 그래서 한 거야. Sweet sugar papi 코니에게 듣고 싶은 말. 뭐지? 이분 왜 이렇게 신났어요? 몰라요. 커피 마셨어요. 아하, 하하. 여러분, 나 약간 졸린데 잠은 못 잘 것 같은데 정신 약간 휘? 휘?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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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누워서 냥캐 마셔. 냥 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. 약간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 그냥 가요는 제대로 부를 자신이 없고. Glory glory Tottenham Hotspur. Glory glory Tottenham Hotspur. Il est petit, il est gentil, il a stoppé Léo Messi.
같은.
On sait tous c'est un tricheur, N'Golo Kanté. 아, 아하, 프랑스 노래 아는 게 별로 없어. 아, Inception aussi. Non, rien de rien. Non, je ne regrette rien. 아, 동요 불러줄까? Une souris verte qui courait dans l'herbe. On l'attrape par la queue, on la montre à ses monsieur. 힘들다, 나도. 발 놔볼까? 여기 누가 오면 뒤지는 거임. 누가 오면 나도 죽는 거예요. 약간 EPL 감독 스타일. 외국인들이 인상 쓰면 또 확 쓰잖아. 아, 뭐였지? 약간 막 이런 거. <laughs> 굉장히 사연 있는 개였다, 인정? 사연 개쩔었다, 진짜. Un petit 민용이. 민용이 볼까 한번? 민용이 지나가지, 아니 울었으면 야 지나가지 말든. 야, 아, 아, 야, 일로와.
Non, rien de rien. 이미 털렸네. 아, 이 노래 그만해야 돼. 승무원 말투하면 약간 이거 교정돼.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신게 뭐한 짓이야. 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지금 서울의 기온은 영하 5도이며 날씨는 맑습니다. 할 말이 안 떠오르네요. 목소리가 바들바들. 오, 스크스 스크스. 7탄 남친이라고? 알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Squad 하자, squad. 사람이 있구나. 아, 나가 기절하면 아, 사람이 살려줄 수도 있구나. 이런 느낌으로 갈게요. 저 따라다녀야지. 친구. Hey friend. Hey friend. 아, 그것만인 줄 알고 당황했잖아. 내가 앞에서 Friend shield? Do you know friend shield?